Let's meet down at the lonely lake before summer has gone away.
안녕하세요. 부동산리뷰 이서진 소장입니다. 최근 동남지구, 택지지구 매매된 사례를 보면 확실히 급매성 건물이나 상가까지 임대가 완료되어 실투자금 2에서 4억대로 형성되는 퀄리티 괜찮은 건물들이 매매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딱 봐도 답이 나오고 괜찮다는 생각이 들어야 팔리는 거죠. 오늘 건물은 남들보다 어중간한 거 정말 싫어하고 하나를 해도 신경 써서 돈이 더 들어가더라도 최고의 퀄리티를 추구하는 건축주분이 지었습니다. 임대방조차 빌트인 냉장고 및 좋은 옵션들로 가득 채웠으며 건물 외관만 보셔도 튀르키예산 루나피오레로 천연석으로 발라버렸습니다. 청주 대표 상권 동남 상업지역과 이어진 가장 가까운 블럭이고요. 상가 포함해서 주인세대까지 전세대 임대가 완료되었습니다. 상가는 부동산과 미용실로 깔끔하게 임대되었고 상가에서만 270만원 나옵니다. 임대방, 주인세대 전부 높은 임대료로 임차되어 있습니다. 상가와 주인세대 포함 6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는 오늘 건물, 투자용, 실거주용으로 안성맞춤이고요. 추후에도 동남지구 내에서 손꼽히는 입지의 건물이 될 것입니다. 호탕한 건축주분의 합리적인 절충을 간절히 기대해보며 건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본 건물 이제 바로 앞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여기 보이시는 이 건물이 오늘 이제 보실 건물이고요. 바로 이쪽으로 보시면 말씀드렸듯이 여기가 청주 동남지구 상업지역입니다. 네, 청주에서 몇 안 되는 그 이제 메인 상업지고요. 이렇게 가깝습니다. 도보로 뭐 한 30초 정도, 1분 이렇게 걸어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이어져 있습니다. 오늘 건물이랑. 그래서 입지적으로 제가 아까 처음에 설명드린 것처럼 굉장히 입지가 괜찮다고 말씀드린 거고요. 이렇게 보시면 일단 외관부터 굉장히 예쁘죠. 약간 크림색 톤인데 튀르키예산 루나 피오레 이런 대리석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측면부는 이렇게 조적 벽돌 마감 해주셨고요. 1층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1층은 이제 이렇게 상가 전부 다 임대에 맞춰져 있고요. 자, 한 칸은 이렇게 부동산, 그리고 한 칸은 이렇게 굉장히 깔끔한 미용실로 굉장히 인테리어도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이렇게 해놓으셨고 전체 이제 한 28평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두 칸으로 분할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한 군데에서 130, 그리고 또 한쪽에서 140 해서 총 이제 상가에서만 한 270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건물 바로 옆쪽으로 해서 주차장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법정 주차는 이 상가 앞에까지 해서 총 5대인데요. 실질적으로 상가 앞에는 조금 주차하기가 힘들고요. 이쪽으로 이제 주차 4대, 이렇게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옆쪽에 이런 CCTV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도 조경 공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외부 쪽에 여기도 이제 쓸 수 있는 여기 이제 바로 상가로 이어지는 공간입니다. 이쪽에서 상가 바로 들어가실 수 있게 되어 있고, 저쪽 건물 주출입구 쪽으로 외부 화장실 남녀 하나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주변부 보시게 되면은 이쪽이 전부 다 이런 먹자 상권으로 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에 이런 중국집, 유명 맛집 되어 있는 중국집도 있고요. 여기 바로 상업지에 군데군데 굉장히 맛있는 이런 식당들로 대부분 구성이 되어 있고요. 참 이 상가 같은 경우에 오늘 건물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이런 약간 턱이 있는데 이쪽도 이제 안전하게 다니실 수 있도록 이렇게 단조로 마무리 잘 해주셨고요. 이제 이 왼쪽으로 해가지고 이쪽으로 쭉 이렇게 따라 들어가게 되면은 제 건물 주 출입구 쪽 되는 겁니다. 예, 건물 주 출입구고 이제 옆쪽으로 해서 이렇게 여기에 남자 화장실 말씀드린 화장실, 여자 화장실 각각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건물 주 출입구입니다. 네, 건물 로비입니다. 이렇게 들어오시게 되면은 굉장히 깔끔하고 심플하게 되어 있죠. 이쪽에 이제 필름지 마감해서 라인 조명 이용해 주셔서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전면에 이렇게 두 계단 이렇게 올라가시게 되면 바로 앞에 엘리베이터가 위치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현대 엘리베이터 같은데요. 잠시 뒤에 보기로 하고요. 이쪽으로도 깔끔하게 이렇게 원목으로 이렇게 구성해 주셔서 심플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CCTV 모니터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려올 때 동안 잠시 이쪽 보시면 이렇게 벽면은 도장 마감 되어 있고 핸드레일이랑 계단까지 굉장히 심플하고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엘리베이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지금 현대 엘리베이터 8인승 제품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약간 이런 블랙 계열, 약간 그레이 톤이기도 하고 이런 무난하고 심플한 디자인의 엘리베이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총 저희 건물 주인 세대 포함해서 지금 6가구 구성이 되어 있고요. 2층은 이렇게 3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투베이스만 3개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전실 전부 임대가 완료되었습니다. 복도 공간들은 벽면 보시면은 처음부터 목공 마감해서 굉장히 심플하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여기는 지금 임차인분들 전부 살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 촬영해 놓은 영상으로 좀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Two bay 샘플방 안으로 들어왔고요. 놀라지 마세요. Two bay quality 굉장히 고급지고 굉장히 잘 해놓으셨고요. 임대방 치고 퀄리티가 굉장히 우수합니다. 일단 여기 현관 쪽 보실게요. 옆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신발장 공간 되어 있는 거고요. 앞쪽으로 이렇게 밑에 여기 발 디딤판이랑 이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이렇게 화이트 중문, 삼연동 중문 지금 들어가 있고요. 일단 여기부터 퀄리티 굉장히 괜찮죠? 그리고 two base예요. 여기가 1.5룸, 방 하나에 거실 하나 있는 건데 크기가 굉장히 넓게 잘 빠졌습니다. 지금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이쪽부터 이제 주방 공간 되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상하부장 굉장히 깔끔하게 일체감 있게 인테리어 잘 해주셨고요. 이쪽에 타일, 뒤에 주방 이 타일들이라든지 여기 보시면 이런 가구들 굉장히 한 생각으로 굉장히 괜찮은 걸로 좋은 걸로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임대방에서는 아직까지는 이런 냉장고를 <laughs> 넣어놓진 않으셨어요. 근데 완전 빌트인으로 해서 그냥 보시기에는 여기 지금 수납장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이걸 이렇게 열게 되면 이 냉장고입니다. 제가 그것까지는 봤어요. 냉장고 틀을 짜놓고 그 안에 깔끔하게 냉장고를 넣어놓는 것까지는 이제 많이 봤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상하부로 돼가지고 완전 이렇게 생긴 거는 겉에서 볼 때는 수납장이지만 냉장고 이렇게 빌트인으로 완전히 굉장히 깔끔하게 이렇게 또 신경 써서, 사실 임대세대는 이렇게까지는 안 해놓습니다. 근데 그만큼 굉장히 또 돈도 많이 들이고 신경 쓰셔가지고 완성도 높게 이렇게 또 임대방 구성해 주셨고요. 지금 주방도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가 이제 방입니다. 방인데 방도 굉장히 크게 잘 빠졌죠. 여기 보시면은 이게 투룸이 아니고 이제 투베이스 1.5룸인데 방 요거 하나 있는 겁니다. 근데 방 사이즈도 굉장히 크게 잘 돼 있고요. 저기 이제 붙박이 장까지 이렇게 넣어 놓으셔서 옷 같은 거 수납할 수 있도록, 옷 잘 넣을 수 있도록 이렇게 두 칸이나 이렇게 크게 해주셨습니다. 에어컨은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바닥도 보시면은 이제 데코 타일인데 굉장히 좋은 걸로 이렇게 깔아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임대방 치고 퀄리티 이런 게 굉장히 우수하고요. 창문에도 블라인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방 컨디션 굉장히 좋다는 거 말씀드리고, 조명도 요즘 트렌드에 맞게 이렇게 간접등으로만 포인트 주셔가지고 굉장히 또 감성적으로 꾸며주셨고요. 거실 공간 되는 건데요. 거실도 사이즈 굉장히 넓게 잘 나 있고요. 여기 이제 벽걸이 TV까지 설치되어 있고, 보통 1.5룸 같은 경우에는 이제 1인 가구 아니면 2명 요 정도 사는데요.
그분들 두 분 정도가 사시기에 굉장히 넓은 지금 거실로 보여지고, 저기 보면 블라인드, 그 다음에 위에 천장 에어컨 이렇게 붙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소파홀 쪽도 굉장히 공간이 넓어요. 그래가지고 소파 놓기에 충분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가 화장실 공간 되는 겁니다. 굉장히 깔끔하게 화장실도 넓게 잘 되어 있고요. 화이트 톤으로 해가지고 타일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수전도 굉장히 감성적이고요. 여기 문도 보면은 이렇게 디테일 살리셨어요. 좌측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 세탁 공간, 바로 세탁기 있고 세탁 공간 되는 겁니다. 세탁실에 환기창도 잘 되어 있고요. 네, 3층 공간입니다. 꽤 넓죠. 이렇게 엘리베이터에서 내리시면 이 전면 공간이 굉장히 좀 폭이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3층은 지금 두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투룸만 두 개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임대는 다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엘리베이터에서 내렸을 때 이 앞에 공간이 굉장히 폭넓게 되어 있어서 굉장히 시원시원합니다. 그리고 확실히 건물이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애초부터 굉장히 깔끔하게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3층 복도 공간은 지금 이렇게 되어 있다 말씀드리고요. 샘플방 하나, 요것도 예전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훨씬 넓은 공간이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쪽부터 설명드릴게요. 들어오자마자 왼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여기 방, 첫 번째 방이 되는 겁니다. 방 두 개, 거실 하나인데 방 사이즈 굉장히 넓죠. 투룸 치고 방 굉장히 넓게 잘 뽑으셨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옵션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저렇게 블라인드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저기 에어컨까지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 바닥이랑 지금 여기 벽지 같은 것도 그냥 일반 벽지 아니고 여기 실크 벽지로 굉장히 고급스러운 좋은 벽지 사용하셔서 인테리어 느낌 살리시면서 이렇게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거실 공간 되는 겁니다. 여기가 이제 거실 되는 거고요. 거실 공간도 상당히 넓게 빠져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투룸이지만 옵션 다 넣어 주셨습니다. 여기 시스템 에어컨 거실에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은 벽걸이 TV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삼성 제품이에요. 제품도 굉장히 좋은 걸로 써주셨고, 저기 임대세대지만 저 아트월 쪽도 굉장히 또 신경 써서 예쁘게 해주셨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쪽에 이제 수납장 같은 거 있고요. 여기에 이제 뭐 밥솥이라든지 여러 가지 수납하실 수 있는 그런 수납 공간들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보통 투룸에는 옵션을 이렇게 풀옵션으로 안 넣어주세요. 근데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거 완전 풀옵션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동일하게 이렇게 빌트인 냉장고 위아래로 해가지고 빌트인 냉장고까지 다 넣어주셨습니다. 굉장히 상부장은 화이트로 깔끔하게 해주셨고 전체적으로 인테리어 조화롭게 잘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여기 중간쯤에 보면은 여기가 이제 화장실 공간 되는 건데요. 여기서 문 하나 열고 들어가면 바로 세탁실 되어 있고, 여기 세탁기 다 새 제품입니다. 세탁실 되어 있고 뒤에 환기창, 그리고 오른쪽으로 보시면 여기서 문을 열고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가 이제 화장실 공간 되는 겁니다. 화장실 공간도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고요. 인테리어 느낌은 똑같습니다. 투베이트는 다 똑같고요. 수전이나 이런 거 화이트로 잘 맞춰서 여기 슬라이드 수납장까지 굉장히 감성적인 걸로 이렇게 설치해 주셨어요. 그리고 이런 데 중간중간에도 이런 타일 써가지고 이제 임대세대 안에도 보통 다 벽지로 두르시는데 이렇게 타일까지 해서 굉장히 고급스럽게 해주셨고, 여기 보게 되면 여기가 이제 두 번째 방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에어컨은 당연히 설치되어 있고요. 창문 쪽에 이게 약간 남동향이거든요, 이쪽이. 그래서 창문 쪽에도 이렇게 블라인드 굉장히 깔끔하게 설치해 주셨고, 여기 뒤에 보시면은 지금 문으로 가려져 있는데 여기 붙박이장 또한 굉장히 큰 붙박이장으로 이렇게 설치를 해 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은 지금 여기가 이제 4층 주인세대 단독 구성의 4층이고요. 옥상은 이제 주인세대 안에서만 내부 옥탑 계단 통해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엘리베이터에서 내리시면 바로 주인세대고요. 현재는 여기 지금 임대가 되어 있습니다. 월세 주시고 계시는데, 그러니까 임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초창기에 제가 찍어놓은 영상으로 주인세대 안에 좀 살펴보면서 이렇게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인세대 현관 모습인데, 와, 굉장히 으리으리하죠. 사이즈가 사실 땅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니기 때문에 조금 주인세대가 다른 큰 평수의 주인세대보다 조금 작을 수는 있어요. 대신에 굉장히 알찹니다. 좌측에 보시면 여기 신발장 공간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주인분께서 지금 여기 신발장도 지금이 넉넉한데 요게 좀 모자라실 수도 있다고, 여기 나가시게 되면은 여기 이제 옥상 올라가는 문인데요. 이제 물론 내부에도 있습니다. 이제 외부 쪽으로 올라갈 때 여기로 주인 세대에서만 갈 수 있는 건데, 요 위쪽에 신발장을 또 하나 설치해 주신대요. 넉넉하게. 그래가지고 신발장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 밑에 보시면 천연 대리석 발디딤판 잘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화이트 망임 타입으로 자동문입니다. 이렇게 자동으로 열리는 서면동 자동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들어오게 되면은 집 자체가 굉장히 밝고 화사한 느낌이에요. 일단 바닥 타일이 그냥 인조 대리석 아니고요. 인조 대리석에 두세 배 비싼 천연 대리석으로 전부 다 시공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집 자체가 약간 궁전 같은 느낌의 굉장히 퀄리티가 높아 보이는 그런 모습이 들어오자마자 느껴지고요. 또 이렇게 가는 복도 공간 중간중간에도 보시면 밑에 간접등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조명. 간략하게 지금 보면은 이쪽에 이게 화장실 있고요. 여기 가는 중간에 이렇게 이어서 방 3개 좌우측으로 해서 있고, 이제 거실 공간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와, 거실 굉장히 너무 예뻐요, 그쵸? 이렇게 나오는 거고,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층고 굉장히 높게 해서 이쪽까지 이제 옥탑방 이따 설명드릴 건데 옥탑 올라가는 계단까지 이렇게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방 3개에 거실 있고 옥탑 있고 욕실 2개, 다용도실 좀 이런 식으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는 건데, 들어와서 지금 이렇게 오른쪽부터 해가지고 쭉 설명을 한번 드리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들어오자마자 여기 좌측에 보시면은 여기 이제 공용욕실 공간 되는 겁니다. 공용욕실 안에 욕조도 있고요. 굉장히 앤틱한 감성의 이런 또 세면대 이렇게 해놓으셨고요. 밑에 수납도 할 수 있고 위에 LED 거울로 세련되게 들어가 있고 수납장도 크진 않지만 굉장히 느낌이 있게 전체적인 인테리어 맞춰서 세련되게 이렇게 공용욕실 완성해 주셨습니다. 여기도 이제 라운드 타입으로 돌리셔서 최근 트렌드에 맞게 인테리어 굉장히 예쁘게 해주셨네요. 그리고 지금 이제 우측, 바로 우측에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안방 부부룸 공간 되는 겁니다. 부부룸 공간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바닥은 다 천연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블라인드랑 이런 조명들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공간 넉넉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저쪽에 이제 뭐 화장대라든지 그런 거 쓰실 수 있게 저렇게 또 틈새에 가구 배치해 주셨고요. 이 바닥 이렇게 다 대리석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저 앞에 이제 부부욕실 되는 거고 잠시 후에 보여드리고 이쪽은 드레스룸 되는 겁니다. 작지만 구성이 굉장히 좋게 잘 꾸며 놓으셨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는 이제 부부욕실 되는 건데요. 부부욕실 이렇게 파티션, 여기는 욕조가 없는 대신에 이렇게 파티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원래 뭐 아파트도 그렇잖아요. 부부욕실 쪽에는 이제 욕조는 없는데 그런 거 감안해서 굉장히 또 세련된 인테리어 살리셔서 예쁘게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좌측에 보시면은 이제 안쪽에 이렇게 드레스룸 시스템 행거로 잘 짜가지고 시스템 선반으로 굉장히 또 예쁜 드레스룸 완성해 주셨습니다. 이 정도면 공간 충분하죠? 또 앞쪽에 보시면은 이제 여기가 가장 작은 방 되는 거예요. 이쪽이 방 중에 가장 작은 방인데 여기도 공간 괜찮습니다. 이렇게 좀 넓게 나와 있고 자녀방으로 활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 자녀가 없으시다면 서재 느낌으로 꾸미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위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다 이렇게 대리석으로 깔끔하게 시공해 주셨고 방 사이즈도 나쁘지 않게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복도 공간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들어와서 현관부터 거실로 이어지는 이 복도 공간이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또 작은 공간, 여기에도 뭐 수납 필요 없는 물건 안에 적재할 수 있도록 이렇게 또 옥탑 밑에 계단 쪽에 이렇게 만들어 주셨고요. 오른쪽으로 보시면 이제 여기도 두 번째 작은 방 되는 겁니다. 저쪽보다 공간이 약간 정사각형 느낌으로 나와서 조금 더 넓고 여기 활용도가 더 높은 방이고요.
방 컨디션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특별한 점은 없고요. 이제 전체 인테리어 맞춰져 있어서 굉장히 깔끔하고 방 사이즈 좋게 잘 나왔다는 것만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거실 공간이 진짜 여기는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이제 거실 공간 되는 거고요. 창 보세요. 저기 이제 환기할 수 있는 큰 창으로 빼주셨고, 가운데에도 저기 픽스 창이 프로젝트 창에서 또 이렇게 해 잘 들어올 수 있도록, 여기 약간 남향 남동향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밝아요, 집이. 안 그래도 인테리어 때문에 굉장히 밝은데 지금 창에서 들어오는 이 햇빛이라든지 그런 것 때문에 굉장히 더 집이 화사해 보이고, 지금 여기 실링팬 잘 굉장히 또 감성 있는 우드 색깔로 잘 맞추셔서 해주셨고, 천장 쪽 보시면은 조명도 굉장히 세련되고 예쁜 조명으로 해놓으셨어요. 그리고 이쪽 이제 아트 월 쪽 되는 건데, 아트 월 보시면 인조 대리석 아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고가의 천연 대리석으로 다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집 퀄리티가 떨어지지 않게 굉장히 이런 거에 신경을 또 많이 쓰셨고요. 그리고 이쪽이 이제 소파월 쪽 되는 거고, 여기 주방 공간, 여기 거실이랑 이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전부 다 색상 맞춰서, 이것도 색상이 조금 틀리면은 굉장히 이질감이 들고 뭔가 통일성이 없는데 그런 거 하나하나까지 신경 쓰셔서 이 건물 전체의 느낌을 좀 통일감 있게 맞추셨어요. 이런 가구들 색상까지 지금 이렇게 보시면 가구들 색상, 여기 빌트인 냉장고 보이시죠? 이거 다 빌트인 냉장고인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빌트인으로 다 되어 있고요. 지금 냉장고랑 냉동고까지 색상 또한 이렇게 다 맞추셨습니다. 그리고 옆에 렌지나 뭐 인덕션, 그리고 여기 식기 세척기까지 색깔 다 맞춰서 잘 해놓으셨고요. 굉장히 크게 싱크볼, 사각 싱크볼이랑 수전 되어 있고, 여기 또 여기 의자만 놓으면은 약간 식탁처럼 쓰실 수 있게 안쪽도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가지고 이런 것까지 굉장히 또 배려해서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이제 옥탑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는 이 옥탑 계단을 되게 감성적으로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층고도 굉장히 높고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 해놓으셨고, 옥탑 계단 올라가 보면 위에서 한번 보면 또 중간중간에 여기는 뚫려 있고 여기는 이제 브론즈 유리로 이렇게 해가지고 반만 이렇게 막아 놓으셨는데, 그래서 답답하지도 않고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여기 위에서 이렇게 계단 올라가서 보면은 또 이렇게 위에서 바라보면은 이런 느낌. 층고 굉장히 높죠? 이런 느낌으로 저희 건물도 이런 느낌 나옵니다. 정면에 이렇게 층고 높게 인테리어 되어 있고, 이런 데도 픽스창으로 굉장히 감성적으로 또 옥상 공간 볼 수 있게 픽스창으로 시원하게 해주셨습니다. 이 전부 수납장이에요.
그래서 수납 공간 굉장히 넉넉하고 밑에 방이 3개 있지만 여기까지 4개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방 또한 제일 큰 방 사이즈이기 때문에 여기는 어떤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굉장히 활용도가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 그런 방입니다. 굉장히 또 뻥 뚫린 이런 또 전경까지 볼 수 있으면서도 이렇게 높게 쌓아 놓으셔서 나만의 사생활 이제 뭐 방해받지 않고 굉장히 프라이빗한 나만의 공간으로 활용 가능한 그런 옥상 구조입니다. 예쁘죠? 여기까지 해서 전부 다 이 공간 활용하실 수 있고요. 이 아래쪽까지 해서 이렇게 옥상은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옥탑방도 그렇고 옥상도 그렇고 굉장히 활용도가 높고요. 짜임새 있게 실용적으로 잘 뽑으신 것 같고요. 그래서 저희 지금 전체적으로 옥상까지 해가지고 지금 예쁘게 되어 있는 오늘의 건물 이렇게 다 한번 같이 둘러봤고요. 어떠세요? 굉장히 잘 해놨죠? 가격도 여기서 절충의 여지는 활짝 열려 있으니까 뭐 많이 생각하지 마시고 건물 예쁘면은 일단 저한테 전화 주십시오. 그러면은 한번 잘 이렇게 설명드리고 잘 절충 한번 해보겠습니다.
임대 내역 및 수익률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임대 내역입니다. 투룸 하나 전세 활용하고 계시고요. 현재 다 월세로 주인 세대까지 이렇게 임대를 주고 있습니다. 총 보증금액 현재 기준 3억 8천만 원이고요. 월차임은 705만 원입니다. 매도 의뢰가 18억 5천입니다. 충분히 절충 가능하고요. 총 보증금액 3억 8천만 원입니다. 융자는 9억 승계 가능하시고요. 대출이율 4.7% 받고 있습니다. 월 이자는 353만 원이고요. 총 월세는 705만 원입니다. 실질 월수익 이자 공제 후에 353만 원 나오고요. 연수익은 4,230만 원입니다. 현재 전세 하나 있는 거를 이제 월세로 전환 시에는 최대 월세 이제 815만 원 나오게 되고요. 실투자 금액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인 세대 현재 기준으로 월세를 줄 경우에는 실투자 금액 5억 7천만 원입니다. 수익률은 7.4% 나오고요. 직접 거주하실 경우에는 6억 7천만 원입니다. 수익률은 4% 나오네요. 그리고 전세 시에 이제 주인 세대를 전세 놓을 경우에는 실투자 금액 4억 4천만 원이고요. 수익률은 6.6% 나옵니다. 현재 기준에서 이제 절충을 감안했을 때 예상되는 금액은 실투자 금액 한 4억대 정도 될 것 같고요. 그렇게 되면 수익률은 9에서 10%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건물은 이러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프리미엄 마감과 높은 건축 품질입니다. 건축주가 비용을 아끼지 않고 최고 품질로 시공을 했고요. 임대방이 이제 빌트인 냉장고와 고급 옵션이 제공되어 있고 외관 전체를 튀르키예산 루나피올의 천연석을 사용하셨습니다. 둘째, 완전 임대 완료된 높은 임대 수익이 나오는 건물입니다.
상가, 이제 부동산 미용실까지 포함해서 전세대 임대가 완료됐고요. 상가에서만 월 270만원 나옵니다. 주인세대 포함해서 6가구로 안정적인 수익이 확보되고 있습니다. 셋째, 동남지구 핵심 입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청주 대표 상권과 가장 가까운 블럭이고요. 실거주, 투자 모두 가능한 입지, 경쟁력이 있는 위치입니다. 향후에도 희소성과 가치가 높은 건물로서 미래 가치가 유망한 그런 건물 되겠습니다. 동남지구에서도 손에 꼽히는 가치와 수익성을 갖춘 매물입니다. 이 건물이 가진 장점은 현장에서 보시면 더 확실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문의사항 있으시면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